지금부터 2021년 9월 5일 산돌교회 오디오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세상의 언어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히 귀 기울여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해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86편 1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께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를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오디오 예배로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쁘게 또 한 주간 보내셨을 줄 알고 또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환난의 날에라는 제목으로 시편 86편 1에서 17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은 모두 150편으로 이루어진 책인데 성경 중에서 제일 길지요. 이 긴 책 중에 크게 5권으로 나누어집니다. 시편은 한 사람의 시가 아니라 여러 사람의 시를 모아놓은 시집이죠. 그중 다윗의 시가 가장 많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이 시는 제3권 73편에서 89편 사이에 다윗의 시가 하나도 안 나오는데 오로지 요 한 장만 나오게 됩니다. 유일한 이 다윗의 시가 바로 오늘 이 86편입니다. 다윗은 환난의 날을 지나며 이 시를 썼습니다. 환난이 뭔가요? 쉽게 말하면 고난이나 재난 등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힘겨운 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원수들의 집요한 추적으로 인해 바람의 촛불같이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을 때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고 도움을 구하는 이 시를 다윗은 쓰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종교를 갖는 이유가 뭘까요? 예전에 제가 인도네시아에 비전 트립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동남아시아의 이 많은 국가들은 다양한 종교를 가지고 있죠. 불교나 힌두교, 제일 많은 이슬람교, 이렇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독교도 많이 있죠. 그들의 집안이 어느 종교를 믿느냐에 따라서 자녀들 또한 그 종교에 속하게 됩니다. 그것을 신분증에 기록하기도 하죠. 이처럼 자신이 뜻하지 않음에도 종교를 갖게 되는 경우도 있고 자신이 신뢰해서 갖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간이란 존재가 이성을 가지고 있지만 이성으로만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삶과 죽음의 문제요, 안전과 평안의 문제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고 이성을 뛰어넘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확신을 통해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고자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또한 이러한 부분에서 사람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이러한 것과 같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기독교가 성행했던 시기, 성행이라는 표현하기가 좀 그렇지만 부흥하던 시기가 참으로 힘든 시기의 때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한국전쟁이 끝나고 삶과 죽음의 문제에 직면하고 또한 안이한 삶을 살고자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찾아왔습니다. 이처럼 한국교회뿐 아니라 모든 종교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종교는 심리적 안정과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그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의 욕구는 과연 무엇일까요? 인간들은 누구나 고난과 환난의 밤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환난과 고난, 이것은 우리를 깨어있게 하고 살아있게 합니다. 번개와 폭풍우가 세상을 정화시키고 거센 태풍과 파도가 바다를 살리는 것과도 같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이 시기에 4차 유행이니 뭐니 해서 계속해서 힘든 여정을 여러분들 보내고 계실 줄 압니다. 뉴스를 봐도 문 닫는 사업장과 또 힘들어하는 목소리로 아우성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우리가 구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환난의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힘든 시기, 즉 환난의 날에 오직 우리의 영원하신 구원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소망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환난 날에 이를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자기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 시편의 출발은 다윗의 자기 고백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는 자신을 가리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다 라고 성찰하는 뒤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옵소서 라고 또 이야기하고 주님의 의지하는 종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자신의 신앙을 평가하기 힘듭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 말은 교만하거나 혹은 자기의 신앙을 평가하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건의 의미는 보이는 행위를 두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 궁극적으로 해석해 보면 경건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의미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라는 대로 다 할 테니까 도와주세요 라고 애원하는 그것을 말합니다. 그럼 1절에서 가난하고 궁핍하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이 나약한 존재라는 고백입니다. 다윗 자신은 힘이 없다고 말을 할 것입니다. 고난 때에 자기를 아는 것은 무척 중요합니다. 자신의 한계와 자신의 위치를 알아야 나아갈 길이 보입니다. 다윗은 실수와 허물이 있는 사람입니다. 충신인 우리아를 죽였고 그의 아내 밧세바와 불륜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잘한 것은 실수할 때마다 철저하게 회개했고 또한 교만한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며 다시는 범하지 않겠노라 나아갔던 사람입니다. 자기의 부족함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환난의 날을 지날 때 자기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도움을 청할 때는 우리 힘을 빼야 합니다. 전적인 하나님께 의지하겠다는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하나님의 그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종일 부르짖어야 합니다. 과거 국가의 힘든 위기로 인해서 사업이 망하고 가정이 파탄될 때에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내몰리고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요즘 매스컴에 나오지 않아서 그렇지 힘들고 지쳐서 스스로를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나 자신 하나만 힘들면 되는데 주위의 사람들까지 힘들게 되면 더욱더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지요.
어찌 보면 그러한 극단적인 선택이 조금은 이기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남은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슬픔과 아픔에 대해서는 생각지도 않고 죽음으로 모든 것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물론 더 좋지 않은 일, 예를 들어 성폭행이나 여러 가지 개인 인격적인 살인을 통해서 낙심한 마음을 스스로 잡지 못하여 목숨을 끊을 때 그들을 옹호하는 말로 죽음으로 내몰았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 방법이 절대로 옳은 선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상황에 처해보지 않은 사람은 말할 자격도 없다라고 하면서 말을 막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코 죽음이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있던 일이 없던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현상에 대한 완화는 있을 수 있어도 흔적을 지울 수 없는 것이 인생의 상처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모든 사람들은 상처를 받고 살고 있고 치유될 수 없는 것 같은 낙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조심스럽지만 오로지 그 문제에 대한 해결은 내가 변하지 않으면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환난 날에 낙심하기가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절망의 늪에 스스로 매몰되거나 좌절해 버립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가운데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낙심과 어떤 슬픔, 고뇌가 있을 때 무엇을 선택하는 거냐에 따라서 그 결과를 다르게 가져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그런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다윗이 선택한 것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것도 잠깐 한동안 한두 번이 아니라 종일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이 종일이라는 단어는 물리적 시간이 아니라 그의 마음가짐을 보여줍니다. 시간적으로 종일이지만 심리적으로 온 마음을 다해 그렇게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과거 기독교가 성장했던 시기는 매우 힘든 시기였고 많은 것을 가져보지 못해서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냥 힘들었습니다. 그러한 시기에 교회의 성장을 가져왔던 원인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끄실 나의 삶에 대한 믿음과 신뢰 때문에 사람들은 열심히 하나님께 나아갔던 그런 배경이 원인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환난 중에 부르짖을 때 귀를 막지 않으십니다. 주를 의지하는 사람은 지혜롭고 복된 사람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시편 50편 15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려움에 처해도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방이 막혀도 하늘의 비상구는 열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힘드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방법을 찾으시고 내가 고민하고 해결하라고 했던 에너지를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에 나의 삶의 변화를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확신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구조적으로 아주 재미있는 모양입니다. 첫 번째로 나를 돌아보고 자신의 낮음을 고백하고, 두 번째로 준비된 자신을 고백하고, 세 번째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구하는 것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이러한 고백의 전제는 환난 중에서 자신을 구해줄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에 대한 확신입니다. 막연한 믿음이나 몽상적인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교와 그들만의 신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 단연컨대 하나님들을 그들과 빗대어 말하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신 중에 신이요 왕 중에 왕이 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고백에 더불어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자부심과 만족감이 있어야 하고 이로 인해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쳐 흘러야 합니다. 다윗이 믿는 하나님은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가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었던 다윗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었습니다. 감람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하나님으로 인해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우리의 착각은 많은 것이 채워질 때 또한 그 기쁨이 진정한 기쁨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또한 진정한 만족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비우고 내려놓는 기쁨이 우리를 채울 때의 기쁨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선물은 줄 때 더 큰 기쁨이 있다고 이야기하듯이 내 것을 내어주고 떼어줄 때 더 큰 기쁨이 있게 됩니다. 얼마 전에 저희 집에 이제 이사를 했습니다. 결혼 후 이사도 많이 다니고 했지만 긴 시간 살면서 쌓여왔던 물건들이 많았습니다. 이전보다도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야 하기에 많은 것을 버리고 또한 비우는 시간이었습니다. 더 이상 필요가 없거나 기한이 지난 것들을 버리거나 비우거나 나눠줄 때 더 큰 만족이 느껴졌습니다. 새로운 공간이 생기고 새로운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은 무엇인가 계속해서 채우는 만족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때에 따라 채우시기도 하고 비우시기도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인도하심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를 강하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이 오늘 시의 후반부에는 다윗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 말하기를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담대함은 이러한 믿음에 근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은 누구든지 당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믿음으로 사는 이들은 더 많은 고난을 감수하며 살아야 합니다. 거친 파도가 위대한 성장을 만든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러한 속담처럼 성도는 거친 파도에도 좌절하지 말고 그 시련을 잘 극복하여 더 성숙한 믿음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러한 사람에게 환난은 큰 복으로 나아가는 관문이요, 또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믿음이 좋음을 하나님께 보여야 합니다. 우리가 경건함을 하나님께 보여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그것을 날마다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거고 우리를 또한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은 참으로 힘든 시기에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또한 자기의 낮음을 보았고 또한 자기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아뢰었고 또 하나님이 해주실 거라는 그러한 고백이 그의 노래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한 그런 노래가 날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다가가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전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 우리의 많은 것을 내려놓는 시기이기도 한 이 시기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그 어려움을 기쁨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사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또 오디오 예배로 또 이렇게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또 목소리만 들으니까 또 상상하게 되고 또 더 큰 기쁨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가끔 이렇게 오디오로 나아가는 모습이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랑교회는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고 또 예배로 주님 앞에 섬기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사회와 또한 마을활력소, 또한 이 산돌교회를 위해서 날마다 섬기며 헌신하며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랑교회가 산돌교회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여 주시고 산돌교회 계속해서 여러분들 축복하시고 날마다 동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다음 주에 우리 만나 뵙도록 하고 또 찬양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한 번 더 축복하며 예수님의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마지막으로 목소리 높여 예수님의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마음 담아 정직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서로를 향해서 격려하시고 박수하시고 또 우리를 이끌어주실 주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면서.